괴도 루팡! 이번엔 꼭 잡는다! 야, 흩어져!
빨리 들어가!
야, 흩어져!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여기!
여기 간다! 내가 안 먹어줄게!
여기도 없어!
그러게 내가 소리 지르면서 들어오지 말라니까!
아, 도망갔어.
내부엔 이미 없어. 하지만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
맞아. 아직 여기 근처에 남아있을 수도 있어.
도주 경로는 뻔해. 아마 지붕?
어? 아니 당장 친구들 일로 와봐.
무슨 일인가? 뭔가 찾았어?
루팡 이 자식이 또 우리 농락하려고 이렇게 메시지를 남겨놓고 도망갔구만.
아, 편지까지 써놓다니 이거.
정말.
부알라, 여기까지 따라오셨구만. 허접 탐정 친구들?
허접 탐정?
허접?
이런.
나 이거 안 해.
어?
허접 괴도 주제에 그 정도 실력으로 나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봐? 나는 다음 보물을 찾으러 먼저 갈 테니 나보다 빨리 찾아낼 자신 있으면 한번 찾아보라고.
와, 우리가.
근데 워낙 감이 없는 친구들이라
이씨.
이런 편지를 써놓고 도망가?
그러게 이렇게 팩트를 폭행하면 되나?
끝이야 그게?
우리가 15년 동안 잡지 못했지만 이거 한번 큰 코를 보여줘야겠어.
그러게.
뭐라는 거야?
몰라.
여기 뒤에 뭔가 단서가 나 숨겨져 있는데?
야, 뒤에 이런 단서들을 또 남겨놓고 갔는데.
마지막 문장이 있어. 읽을 순 없어. 하하.
몸 체인지?
이게 뭐지? M이 두 개인가? 봄 찬스.
네잎클로버가 있는 걸로 봐서는 good luck 같은 뜻이겠구만.
네잎클로버도 있고.
아,
날짜도 적혀 있어.
행운을 빈다고?
그런가? 우리를 얼마나 얕보면 이렇게 단서를 남겨놓고 또 도망가냐고 또.
단서가 꽤 허접해.
그러게.
근데 뭐 전혀 모르겠는데?
이게 뭐야? <laughs>
이거 아디다스! <laughs>
어?
정답은
쓰레기통.
어?
어?
쓰레기통.
잠깐만, 여긴 파리잖아.
파리 피플. 파리인데?
파리에 대해서 좀 아나?
이거는 파리를 상징하는 어떤 것들이 아닐까?
오! 오! 맞는 것 같아! 방금 내 머릿속을 뭔가 스치고 갔어.
너 파리 한번 여행 왔다며.
이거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일단 이 사각형 있는 모양들은 왠지 그 루브르에 있는 피라미드 모양을 본뜬 것 같아.
아, 그 유리 그거구나.
유리로 된 걸 말하는 거야.
아.
오.
거기에 무슨 단서가 있나 보구나.
그러게.
근데 방위가 있어,
나침반 방해가 있...
그러니까 여기에 동서남북이 있고 여기에 루브르 박물관 있는 거 보면은
방위가. 말도 안 돼, 이거 지도야!
지도! 지도!
이거 지도였어!
지도인 거야.
세상에 우리가 이걸 맞추다니!
이 뜻을 검색을 해보자.
Le Nombre des
검색해보자.
레, 더.
Colonnes.
프랑스어 검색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기술의 힘을 빌리자고.
그래. Nombre de Colonnes?
아, nombre가 넘버구나.
어이!
어?
The number of columns?
Columns.
콜럼버스의 숫자.
야, 이 바보야, 너 목소리가 크지?
야, 말 너무 심한 거 아니냐? 너 그래도 같이 하는
영어도 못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됐다, 됐어. 내가 널 그래서 무슨 뜻이냐고?
기둥의 숫자라는 뜻이야. 기둥의 수.
The number of 기둥이구나.
기둥.
어, 세 개야.
이거 이렇게 생긴 기둥이 있어, 프랑스에.
이렇게 생긴 기둥?
어.
쓰레기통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유명한 관광지야 여기.
유명 관광지.
아, 진짜? 그럼 얘는 뭐 여기까지 같은 거야?
약간 지도지 않을까?
아, 그건 몰라?
여기 앞에 공원에 이렇게 사각형이 있는 게 아닐까?
야, 잠깐만!
지도형 보겠어!
잠깐만.
이게 공원이 약간 이런 식으로 생겼던 것 같아.
자, 여기 사각형.
그래.
어디가
박물관.
여기
사각형. 그리고 이게 여기 바로 여기에 있겠지.
어디?
빨레루 알야.
빨래?
여기에 있는 기둥 숫자가 이 세 글자를 뜻. 가져갈 필요도 없어 이거.
야, 우리.
그리고 여기를 봐. 378이라고 적혀있어.
어?
378.
약간 비밀번호 486 이런 건가?
네잎클로버 378?
어, 잠깐만.
어?
어, 378!
야! 자네 승진하게.
너무 잘했어.
아니. 378페이지.
어?
S
Q U A R E. 자, 적어. 받아 적어.
잠깐. 왜 종이가 쇼핑백밖에 없는 거야?
불러줄게. S
S
Q U
Q U
Q U.
그리고 A R.
A R.
영어다 이거. 어, square.
어?
G A L A N T.
구글에 이대로 써. French를.
Square. 이것만 써도 나와. Square 두 분만. 베르갈랑 광장.
그래, 베르갈랑 광장이라는 게 있네.
헐. 파리의 시티 공원 영업 중. 평점 좋아. 어머.
근데 어디부터 가야 되는 거지?
여기 이게 먼저 이게 먼저 가야지.
이거부터
가고.
벨랑한테 먼저 가고.
여기 가면 이거에 대한 어떤 실마리가 나오겠다.
그러게. 이거 잘 챙겨놔.
이건 사실 지금 봐도 우리가 뭔지 전혀 모르잖아.
그러니까.
약간
오케이. 그러면은 바로
우리 그러지 말고 둘이나 셋으로 나눠서 활동하는 거 어때?
어, 일로도 갈 수 있고 일로도 갈 수 있다.
베르갈랑 광장.
애는 몇 사람이 가고 여기 루브르 근처에 있는 이 광장 이거 뭐지? Palace Royal 그거 있잖아.
이것도 이름 한번 다시 정확하게 봐봐.
그래.
빨레 루알야.
왜 보고도 못 읽어?
팔레
팔레 루아얄이야.
팔레 루알야.
빨래 할리야?
위.
아래.
좋아!
좋아. 그러면
내가 유난이라?
네가 38 찾았으니까 네가 이쪽으로 가.
그러면은 우리가 번역 잘하니까.
팔레 루알야.
응.
아니라고!
팔레 루아얄이라고!
루알야. 루아얄.
아이씨.
루아얄.
뭘 알게 되면은 서로 연락을 하자고. 알겠지?
어떡해, 우리 떨어지면은 아쉬워서.
아빠
가자!
아니야, 아니야.
지금 루팡이 다 나갔어.
그래, 루팡 가자.
도대체 내가 뭐가 틀렸다는 건지 모르겠어.
발음이 안 좋다고.
자, 좀 두렵구만.
잠깐만.
왜?
어떡하냐?
잠깐만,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나와 어서.
잠깐만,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우리한테 손가락질 하는데? 우리한테 손가락질해. 우리한테 손가락질해, 진짜로.
아니, 우리만 갈등이야.
진짜로 손가락질해.
그래, 이럴 때 그냥 인사를 하면 돼.
우리만 쳐다보는데?
Hi. Bonjour.
Bonjour, bonjour.
Hi, bonjour.
자, 흩어지자.
자, 이제 우리 흩어지자고.
그래.
흩어지자. 너는 하나도 민망하지 않아 보여.
철면피.
민망하게 보여서 난 일을 하는 건데.
엄청 쳐다본다고.
난 탐정이야. 그럼 나랑 소정은 이 첫 번째 힌트를 체크하러 스퀘어 드 베르갈랑으로 갈 테니까
스퀘어 드 베르갈랑.
우리는 팔레스 루아얄로 향하겠어.
루아얄, 팔레스 루아얄 가서 서로 알게 되는 게 있으면 알려주자고.
그래.
오케이, 좋아.
알겠지? 가자.
저기서 화이팅을 하자고? 너 대단한데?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이씨, 가자 빨리.
가자고.
아, Bonjour, bonjour.
Let's go. Hi, bonjour.
우리한테 인사해.
야, 어디가? 일로 와.
내가 알기론 프랑스 사람들은 커플티도 잘 안 입는 걸로 알고 있어. 커플티는 좀 우리나라나 뭐 일본의 문화인 걸로 알고 있어, 내가.
그건 편견 아니야? <laughs>
편견일 수 있어.
이건 커플티가 아니야. 유니폼일 뿐이야.
아, 유니폼. 아, 그거 좋네.
유니폼.
그래, 유니폼이야.
우리의 일복이라고.
불렀어?
불렀어.
재밌겠다.
파리 좋다.
커피 한잔 할까?
아니, 뭐 기다리면서 관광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좋다.
그치.
오, 완전 탐정.
Bonjour.
Bonjour. 어우, 좁아. 우리 예산은 더 안 늘려준대요?
예산?
응.
예산 열수 우리가.
오.
질문. 좋아.
인간 내비.
역시 인간 내비게이션.
여기가 카페를 자꾸. <laughs> 여기가.
<laughs> 이름 뭐야?
빨래 루아 얄. 루아 얄, 루아가 있어.
빨. 어!
루아 얄.
어!
여기 있다.
이거 봐! 진짜 비슷하게 생겼다.
아까 그 쓰레기통으로 <laughs> 추정되는 것이 여기 있구만.
종이 꺼내봐. 이렇게 돼 있었어. 제일 낮은 거, 중간 거,
아,
긴 거.
긴 거.
소중대.
우와, 똑같이 생겼어.
보면 다르네.
길이가 다 다르네. 이거 봐.
루팡이 알아채지 못하게. 저기야, 저기.
저기로 내려가면은 그 스퀘어 드 베르갈랑.
스퀘어 드 베르갈랑. Bonjour.
<laughs> 이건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야.
이거 같은데 녹색 광장? 여기다. 스퀘어 드 베르갈랑.
베르갈랑.
이게 우리가 찾던 그거 맞구만.
잘 도착한 것 같아.
좋아, 일단 들어가 보자. 그러면.
일단 들어가면 뭐가 있지 않을까?
내가 좀 여기 오는 길에 조사를 해봤다고.
진짜?
팔레 로얄은 프랑스 파리의 역사적 건물로 회랑으로 둘러싸인 정원과 현대 미술을 감상할 수 있는 장소이다.
근데 이게 이거 자체 기둥도 현대미술 조형물이네.
그런 것 같아.
일단 그러면 개수 빨리 세보자.
그래.
해보자.
이게 자, 요만한 것도 있고 좀 더 큰 것도 있고 점점 커지고.
점점 올라가, 이거는.
그래서 길이가 소중대가 아니고 내 생각에는 지금 딱 봐도 100개가 넘어. 그래서 세 자릿수인 것 같아. 이거를 다 카운트를 해야 되는 것 같아.
아, 크기 상관없이. 규칙이 있으면은 이거 열을 세가지고 열과 행을 곱하면 될 텐데 그것도 아닌가?
똑똑한데?
그러면
<laughs> 그렇게 한번 해보.
<laughs> 어? 근데 변수가 있어.
변수가 생겼어.
발생했어. 이건 없잖아.
이 친구는 어떻게 할까? 자, 이것도 기둥으로 일단 쳐보자. 그리고 잘 기억해 놓으면 되지. 자, 하나. 자, 둘, 셋, 다섯,
열셋.
열셋. 가로 13. 이거 하나, 둘, 셋, 넷, 20.
하나, 그러면 딱 떨어지네. 260개?
오!
오.
자네 산소를 좀 하는데?
29번.
그러면은 기둥의 개수 260개. 비밀번호 260.
뭐의 비밀번호지?
그러니까 비밀번호 어디를 입력하는 거야?
이것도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걸까?
입력해야 될 곳이 없잖아, 260개가.
됐다.
지금 그쪽 팀한테 전화가 오는데?
이런, 받아봐.
메시, who are you?
메시.
유난.
나 유난.
무언가를 찾았는가?
아니, 우리 지금 이제 막 도착했다네.
아, 진짜? 우리는 벌써 두 번째 문제를 풀었어.
진짜? 우리 유난 떨면서 계단 내려오느라 좀 오래 걸렸네.
아, 우리 이거 기둥의 개수가 260이었어, 260.
우리는 개수를 셌네.
260?
그게 왠지 그쪽에 필요한 숫자일 것 같아.
아.
오.
오케이, 우리가 확인하고 연락 주겠어.
오케이, 메시.
오케이.
그럼 이만.
좋아.
좋았어.
응.
그럼 좀 기다려야 되겠구만.
어.
Let's go. 여기는 되게 평화로운 곳이야, 어쨌든.
주변에 약간 되게 옆에 막 센강도 있고.
여기 센강. 그리고
저기 뭐 구덩이 파져 있는데 저기 저런 데 있지 않을까?
일단 한번 둘러보지 뭐.
알았어.
여기에 뭔가 루팽의 흔적이 있을까?
근데 뭔가 수상해 보이는 거는 보이진 않는데?
지금 우리가 제일 수상해.
<laughs> 저기 막 자물쇠들 걸려있어.
일단 어? 설마 260?
260! 뭔가 260 숫자를 넣을 수 있으면.
왜요? 루팽!
루팽!
이거다.
이자식!
세 자리! 맞나봐.
260!
그래, 거기서 푼 게 해답이 260이라고 했어.
그치?
그럼 얘가 260 넣어서 넣으면 풀리지 않을까?
되면은
열어봐, 260.
2, 6, 0.
과연 맞을까? 아, 그러게.
AS 신청하자.
AS 된다고 했으니까 전화를 해보자고.
여보세요?
유난인가?
유난입니다.
코드를 말해라. 유난임을 증명하라. 하여라.
까꿍!
아다라 장군은 어디에 있었지?
뭐, 유난, 뭐?
아다라 장군은 어디에 있었지?
아다라 정부는 아다라 성에 있었어.
그렇지.
좋아.
아, 좋아, 좋아.
유난이 맞구만.
유난이구나.
우리 그 리팽이 남긴 뭔가 자물쇠를 찾아놨는데 근데 260이 아니야.
어? 260이 아니야?
260으로 열리지 않아.
아, 진짜?
그럼 우리가 잘못했네.
아, 세 자리는 맞아?
세 자리는 맞아.
세 자리는 맞아.
그러면 기둥 아닌 거를 그걸 제외다.
그게 기둥이 아니네.
제외하는 건가 보다.
그 그림 다시 좀만 AS 하겠네.
알았어. 우리도 약간 긴가민가한 부분이 있었어. 그러면은 다시 한번 숫자를 줄게. 기다려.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좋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만 내가 다음에 내가 먼저 끊겠네.
<laughs>
그 그림에 보니까
그러면은 그림은 뾰족하게 튀어나온 것들이었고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럼 안 튀어나온 거를 빼라는 건가 봐.
빼. 그러면 260인 건 알잖아.
응, 좋아.
뭐냐?
세자.
그러면은 이렇게 셋,
응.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아홉.
여기에 없지?
아, 자, 여기서 하나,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 총 18개가 빠지네.
그러네.
자, 그러면 260 빼기 18.
242.
똑똑하구만. 242. 오케이.
242 한번 전화를 해보겠네.
242 확인을 해보자고.
Hey. Yes, I'm 유난.
한번 242를 넣어봐.
오케이, 242.
오케이, 바로 넣어볼게. 242 하면은 어, 열렸어!
열렸다! 열렸어!
열렸어!
이럴 줄 알았어. 역시 리팽
어, 좋아.
좋아, 일단 이 안에 있는 게 뭔지 확인해볼게.
안에 뭐가 있는데
가방 안에 뭐가 있는지 보고 어디서 만날지를 한번 생각하고 알려줄게.
빨리 빨리 하라고.
알았어.
아이씨.
에이.
또 줬네, 또 줬어.
아이 정말.
오케이.
자, 저로 가서 한번 열어보자.
좋아. 열어보겠습니다.
어?
어? 편지?
또 하나의 편지가 있어.
그리고 또 자물쇠가 또 들어있는데?
어?
잠깐만, 일단 편지를 봐보자.
그래.
에투알 개선문을 6시에 빠져나와라. 그 길을 따르면 나오는 다리에 단서가 있다. 어?
에투알 개선문?
에투알 개선문?
6시에?
6시?
그 길을 따르면 나오는 다리에 단서가 있다.
응.
그 단서가 아마
이거를 열 수 있는
이거를 열 수 있는 단서일 거고.
어. 에투알 개선문. 어? 그냥 원래 개선문이야.
아, 거기 이름이 에투알 개선문이야?
어.
개선문을 6시?
어, 6시에 빠져나와라.
그 길을 따르면 나오는 다리에 단서가 있다. 아, 그럼 그쪽으로 일단 이동을 해야 되겠다.
어. 그러게, 일단 우리가 에투알 개선문에서 만나보면 될 것 같아.
어.
알았어.
빨리.
이겼어!
<laughs> 이겼어, 이겼어.
좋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으라고. 하마터면 우리가 늦게 끊을 뻔했잖아.
좋아, 개선문 찾아봐.
개선문을 찾아볼게. 근데 그거 지금 2시 12분인데 6시까지 기다려야 돼, 그럼?
아니지, 뭔가 있겠지.
6시라는 게 왠지 시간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어, 나도 뭔지 알 것 같아. 어, 그래?
<laughs>
<laughs> 난 약간 그런 걸로 생각했는데? 그 개선문이 파리를 여러 갈래로 다 이제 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 가운데잖아. 그럼 6시 쪽에 약간 해가 비추는 그 길 쪽으로 뭔가를 가라 이런 거 아닐까?
아, 그냥 6시 방향일 수도 있고.
아, <laughs> 그러네.
<laughs>
어, 내가 너무 깊게 생각했나 봐.
일단 한번 거기 가보면 알겠지.
어, 그래.
우리 아직 가본 적이 없으니까.
어, 좋아, 좋아.
좋아, 한번 가자고.
어.
Let's go.
저게 나폴레옹이 전쟁에서 이겨서 만들었다는 걸로 알고 있어.
개선문이?
응.
어허.
아주 나쁜 놈이지. 전쟁에서 이겼다고 저런 걸 만들다니.
제 의견은 아닙니다.
<laughs> 제 의견입니다. <laughs> 전쟁은 나쁜 거예요.
아, 그렇지.
왔다! 왔다, 왔다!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이봐!
기다려.
이봐! 아주 수고했네!
됐다.
드디어
뭐야?
아, 아주 수고했네!
아유, 고생했네, 고생했어.
아, 이걸 이렇게 입은 사람 찾으니까 아주 좋네.
아이고! 만나서 반갑구만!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갑구만! 반가워요!
좋아.
자, 그거 뭘
그거.
야, 이거.
찾은 거야? 아,
뭐야?
이거야?
이 편지와 함께 자물쇠가 들어있었다고.
응?
자, 이거.
진짜야?
어.
여기 안에 우리가 원하는 그 보석이 들어있는 건가?
왠지 D2봇이 알 것 같은 느낌인데.
그렇지.
에투알 개선문을 6시에 빠져나와라. 이게 에투알 개선문이야?
응.
이게 에투알 개선문이고, 이름.
에투알이 뭐야?
이름.
이름. 응.
아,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를 6시에 빠져나와라.
근데 우리가 오면서 생각을 해봤거든.
어.
근데 이 6시라는 게 시간이 아닌 것 같고 6시
방향!
방향!
방향
6시 방향.
아,
아,
이런 거지 않을까?
그겠지. 원인이네.
응.
파리의 모든 길은 개선문으로 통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개선문을 중심으로 뻗어나가는 12갈래의 길. 편지에 쓰여있는 6시는 바로 이 길, 이에나 길을 지칭하는 거겠죠?
지도 열어보게. 지도 제일 잘 찾는 사람 누구야?
오케이.
자, 여기가 지금 에투알 개선문이잖아?
응?
우리가 여기 있고,
우리가 여기 있어. 3시 방향이야.
이 방향대로야.
그러면 여기로 가야 되겠네.
아,
그러면은 이거 쭉 따라 내려가 보자고.
네.
기억가봐.
다리가 나올 때까지.
쭉 내려가면,
간다, 간다, 간다.
어?
어? 이에나 다리?
이에나 다리.
이게 맞는 것 같아. 이 길로 쭉 따라가면 이에나 다리, 에펠탑 앞에.
오, 우리
오!
어?
에펠탑 가!
나 에펠탑
모든 단서들이
야, 우리 에펠탑!
나갔는데.
짜 맞춰졌어. <laughs> 이제 우리는 이에나 다리로 가기만 하면 돼.
에펠탑 보이는 다리인 거야?
그런 것 같아.
오, 대박.
그러면 이에나 다리로 가기 전에 우리 여기서 기념사진 찍고 가자. <laughs>
얘들아, 정신 차려. 우리는 <laughs> 리팽을 잡아야 돼.
그래.
아니, 근데 계속. 자, 리팽 잡기. 둘, 셋. 됐다.
아, 그리고 왠지 한 명이 빠진 것 같지 않아? 한 명도 같이 불러보자고.
그러게.
<laughs> 나도 찍자야.
<laughs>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있어 보이는구나.
아, bonjour, bonjour, bonjour.
우리가 재밌지 뽕.
You know
역시 류팽이니?
역시 우리는
You know
이 친구가 류팽이었어.
아이들에게 통한다.
Thank you, merci.
아, merci.
메시.
Merci.
Merci, merci.
메시.
Bye bye.
바이바이.
아니, 어쩌다 우리가
귀여운
귀엽네.
헐리우드에서 마치 호스팅하고 하는 것처럼.
유명인사가 되었어.
역시 우리는 세계적인 탐정이 맞았어.
나 여기는 처음 와.
여기 처음 와.
저 위에서 봤었는데.
여기.
우와, 크다.
와, 너무 멋있죠? 여러분 너무 멋있죠? 와.
아니 자꾸 자꾸 김 부장이 튀어나오려고.
왜 김 부장이 되냐고!
아니, 너무 좋잖아. 아니, 언제 여기 와봐.
정신 차리세요, 김 부장님.
근데 여기가 그래서 그 다리가 맞아?
여기가 이에나 다리가 맞아.
이에나 다리야?
맞아. 그러면 여기서 어딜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주변에 이제 우리에게 마지막 이 자물쇠를 열 수 있는 단서가 있겠지.
그 아까 마지막 장에 있는 거는 뭐지?
나 종이 있어.
그 종이 한번 봐야겠다.
맞네. 그걸 아직 우리가 못 풀었구나.
그걸 풀어야 돼.
여기에 총 6개니까 딱 정확히 맞긴 해.
5, 6.
알파벳이 들어가. 뭔가 에펠탑에서 이런 모양의 물음표 안에 뭔가 넣을 수 있는 뭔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모양이 저런 모양인 것 같아.
그리고 좀 비슷한 결이 있어.
근데 이거를 다 개수를 세라는 건 아니겠지? 그건 아닌 것 같고.
그 길을 따르면 나오는 다리의 단서가 있다.
다리의 단서가 있다.
다리의 단서.
그러면 에펠탑이 아니라 다리의 단서가 있는 건가?
처음 지점부터 다시 천천히 걸어와.
그래, 가보자.
처음 입구부터.
이에나 다리라고 써있는 다리 밑으로 어떻게 내려가?
역시 사랑과 낭만의 도시.
너 오늘 분량이 너무 저조하다고. 너 이것저것 뭐 이거 뭐 탐정놀이를 해라고.
탐정놀이?
어!
왜?
가만 있어봐.
왜?
야!
어! 마름모다!
그거 몇 개야? 어!
마름모!
저기! 여기에 빨리!
저기 알려줘!
아, 저기 있네.
저기 가운데
저기 다리
맞아.
내려가.
아래로 가!
저거 맞는 것 같아.
빨리 내려봐.
저거구만.
이거야.
저거다, 저거.
빨간색, 흰색, 노란색, 노란색, 하얀색, 빨간색.
하얀색,
Red에 R, white에 W.
일단 그렇게 해보자.
그러게. Red, white, R, Yellow, yellow, white,
Yellow.
어.
R, R W Y Y W R.
응.
자, 해본다.
어.
이게 보물이야.
보물, 보물.
뭐야? 편지인데? 어때? 파리 여행은 재밌었나?
응.
그게 내 선물이라고. 하하. 보물보다 낫지?
에?
다음번엔 꼭 날 찾아주라고? 그럼
아이.
메롱?
야, 메로?
뭐야? 아우, 이거 없었던 거야?
우리 놀리는 거야?
아니, 그냥 우리 파리 여행 시켜준 거였잖아.
단서가 있는 거 아니야? 너무 괜찮은데?
괜찮네.
생각보다 좋은 녀석일 수도?
루팡 좋은 사람인데?
우리 다음은 미국으로 갈래.
그래요.
미국 어때?
<laughs>
너가 전 세계 어딜 가든 끝까지 쫓아주겠어. 우리 셜록 홈즈 탐정 5명이 말이야.
그래, 미국이든 어디야, 스위스든 독일이든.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
나 페루 가고 싶어, 페루!
페루로 가면 우리가 페루까지 쫓아가 주지.
제발 도망쳐줘.
어딜 가든 찾아가겠다.
제발 무제한으로 도망쳐줘.
너 어디 가고 싶어?
나 스위스.
스위스까지 쫓아가 주지.
어디를 보고 얘기하는 거야?
너.